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리영입니다. 첫 영상이라 어떤 알찬 내용으로 꾸밀까 하다가 건강과 뷰티를 언제 어디서든 챙길 수 있는 홈마사지 디바이스 부문 일 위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좋은 걸 담는 건 당연한 거고 나쁜 거는 넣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소비자 입장에서 꽤나 만족스러운 브랜드 철학을 사십 년 동안 이어온 미국 웰니스 브랜드의 귀엽게 생긴 감촉 좋은 디바이스인데요. 이름은 웰스파 아이오입니다. 오늘은 이 제품이 요즘 왜 이렇게 뜨고 있는지 구매해서 직접 써보고 알아봤어요. 웰스파 아이오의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제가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커스텀 변동주기 미세전류예요. 이게 진짜 진짜 핵심 포인트인 이유가 뭐냐면 저희 주변의 미세전류 디바이스는 수두룩해요. 커스텀 변동주기 미세전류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갖고 있는 근육이나 뭐 림프가 되게 다양하잖아요. 근데 그 부위별로 미세전류가 커스텀을 하는 거예요. 이 기술은 웰스파 아이오만 갖고 있는 특허래요. 수많은 미세전류 디바이스 중에 커스텀 미세전류 디바이스라니 이거는 혁명 아닙니까? 두 번째, 젤을 씻어내지 않아도 되고 오 분만 사용해도 효과가 있다는 거. 사무실이든 학교에서든 어디서나 할 수 있고, 그리고 세 번째, beauty wellness care라는 점. 일시적으로 셀룰라이트를 개선해주기도 하고 피부 리프팅 효과도 주면서 무릎 피부결도 개선해주고 붓기 완화 효과도 있어. 피부 피로도 개선도 있어. 아니 이거는 뭐, 뭐 하자는 거지? 여행에서든 직장에서든 학교에서든 갖고 다니면서 몸 챙길 수 있고 선물하기에도 이쁘고 가격 경쟁력도 있다 보니 이래서 홈마사지 디바이스 중 일 위인가 봐요. 직접 써보고 추천드리는 리영 건강템. 다음 영상에서는 임상실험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온 세상을 건강하고 아름답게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